안녕하세요, 루루 여러분. 오늘은 쥐며느리 한번 접어볼게요. 콩벌레라고도 불리고 있어요. 먼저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꼭지점이 요 끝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끝부분이 끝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끝에서 첫 번째 선 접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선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첫 번째 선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다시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선 접어주세요. 다시 첫 번째 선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선 접어주세요. 다음 첫 번째 선 다시 아래로 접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선 접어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선 접어주세요. 선 따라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끝부분 접어주세요. 이쪽도 끝선 맞춰서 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끝이 요 끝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쭉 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끝이 요 끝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끝부분 이쪽 끝에 닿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쪽도 꼭지점이 끝부분에 닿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약간 입체 느낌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짠! 이렇게 쥐며느리가 완성됐어요. 쥐며느리 한번 접어보세요.